아, 구억이란 돈의 무게감이 이 년 전 육억 원 정도의 무게감밖에 못 가는구나. 철근값이 오르면서 이 고철 톤당 가격이 날아갑니다. 여러분, 아파트도 땅이에요. 내 손, 내 손에 남는 건 얼마인 거예요? 자, 첫 번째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이생망, 어, 이번 생은 망했어 라는 그런 뉴스 기사입니다. 서울 중소형 아파트 평균 가격 어, 십억 원 육박했다. 어, 내 집 마련이 더 힘들어졌다 라는 뉴스 기사인데요. 최근 집값이 많이 오르면서 서울의 중소형 아파트 가격이 평균 십억 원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 년 새 삼억 원 넘게 올랐다. 어, 이 년 새 삼억, 삼억이 넘게 올랐다. 서울에서 사실상 내 집 마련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어, 케이비국민은행 리브 부동산의 월간 자료를 보게 되면 오월, 오월달 서울 중소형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구억 구천오백팔십오만 원으로 이 년 전보다 삼억 팔십사만 원이나 올랐다. 상승률은 사십삼 퍼센트다. 아, 정말 많이 올랐네요. 그러면 이 년 전에 얼마였냐? 서울의 중소형 아파트는 이 년 전에 육억 구천오백만이, 오백만 원이었는데 칠억이 안 됐죠. 이제는 구억 구천오백이니까 기본 십억이네. 이거 어쩌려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시간이 갈수록 가팔라졌다. 뭐 강남권뿐만이 아니라 뭐 강북 다 할 것 없이 굉장히 빠르게, 어, 빠르게, 어, 반등이 나오고 있다 라는 뉴스 기사인데요. 이 뉴스를 한 줄로 좀 제가 요약을 한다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해석입니다. 해석. 집값도 올랐지만 돈이 많이 내려갔죠. 음, 이거는 결과적인 해석을 좀 달리해 보는 건데요. 육억 하던 집값이 구억이 됐다. 아, 그러면 이제 초보자분들은 어, 집값이 삼억이나 올랐네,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겠지만 올바른 해석은 집값도 오른 건 맞습니다만 돈이 내려갔죠. 그래서 예전에는 육억 원으로 살 수 있었던 집이 이제 같은 집이 이제는 돈의 가치가 내려가면서 구억 원이 필요해지는, 그러니까 똑같은 육억이 구억이 됐구나, 집값이 올랐구나 라는 해석보다도 우리 부자병법 시청자분들은 아, 구억이란 돈의 무게감이 이제 이 정도밖에, 이 년 전 육억 원 정도의 무게감밖에 못 가는구나, 이렇게 돈의 관점으로 달리 좀 해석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지금 집값도 올랐죠. 집값이 육억에서 구억까지 가는데 집값 자체적으로 오른 요인도 있고, 또 동시에 돈의 가치가 내려오면서 이게, 어, 좀 더 가속이 붙는 그런 현상이 벌어진 거다. 그리고 이 현상이, 어, 당분간, 어, 일시에 멈출 기미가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 어, 이렇게 해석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뉴스. 괜찮아, 호가일 뿐이야 라는 뉴스 기사를 선택해 봤는데요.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 십일 개월 내 최고로 오르고 있다. 어, 우리 홍남기 부총리께서 호가 중심의 상승이다. 호가 중심의 상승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요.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이 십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지난해 칠일공 대책이 나오기 직전 상승폭으로 돌아갔다. 어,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오월 오 주, 오월 삼십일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상승률은 전주보다 소폭 확대한 상승폭을 기록했다 라고 했는데요. 우리 홍남기 경제부총리님께서 하신 말씀은 부동산 정책과 시장 불확실성 등이 작용하면서 거래는 위축된 가운데, 어, 거래가 많이 나오진 않고 있죠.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호가 중심으로 가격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목 강조하신 말씀은 이거죠. 호가 중심이다. 어, 호가 중심이다. 돌려서 다른 우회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죠. 아, 이게 진짜 시세라고 보기 좀 어렵고 호가다. 어, 호가다. 뭐 이렇게, 어, <laughs> 말씀을 하시면서 또 여기 뉴스 기사에 제가 추리진 않았습니다만은 우리 뭐 부동산 투자자분들이 걱정해 주시는 그런 멘트를 또 하셨죠. 어, 이런 때는 부동산 투자하기 좋은 때가 아니다라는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일단은 지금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게 뭐죠? 실거래가의 신고가를 받지 않습니까? 거래 급감기 속에서, 어, 거래가 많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신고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어, 물론 호가는 전반적으로 높아요. 근데 그 몇몇 거래들이 그러다 보니까 죄다 신고가 거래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호가 중심의 상승이다라고 그냥 무마시켜서 가기에는 너무, 어, 안일한 멘트가 아니냐, 어, 싶어요. 그래서 이 뉴스는 이렇게 요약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점은 이미 지났다. 이천이십일 년 저점은 돌아보건대 사월달, 삼월 말 이때가 올해 저점기였고, 나머지 이제, 이제 유월달 넘어가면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천이십일 년 저점과 멀어지는 호가의 실거래가 사례를 우리가 이제 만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부자병법 시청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점은 이미 지났어요. 치솟는 원자재, 야, 원자재 값이 지금 뭐 난리가 아니죠. 어, 인플레이션 어쩌나, 어, 인플레의 이 공포와 인플레로 인해서 지금 뭐 얘기 나오는 게 뉴스 지면을 덮은 단어가 있죠. 금리 인상 그리고 테이퍼링, 어, 이게 뭐 양적 완화의 축소를 뜻하는 테이퍼링, 뭐 이런 얘기들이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관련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웃돈을 줘도 못 구하는 철근. 지금 철근 값이요, 난리가 아니랍니다. 어, 난리가 아니랍니다. 그래서 <laughs> 아파트 준공, 연기도 걱정할 판. 어, 아파트 공사까지도 이제 차질을 미칠 정도로 가고 있는 건데요. 왼쪽에 잠깐 그래프 하나 보겠습니다. 서울의 고철, 톤당 가격 추이인데, 와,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여러분? 고철값도 오르고 있어요. 이 고물상들 중에서 서울 쪽에 있는 고물상들 말고요, 우리 경기도권에 가면은 정말 넓은 땅에다가 이렇게 막 고물을 야적해 놓잖아요. 정말 산을, 고물산을, 고물산, 부동산이 아니라 어, 고물산을 이렇게 이제, 어, 쌓아 놓잖아요. 그 고물들이 물론 그 땅 면적에 따라서 이 적재되어 있는 <clears throat> 수량에 따라 가격은 물론 당연히 다르겠습니다만은, 어, 보통 적게는 한 십억에서 많게는 수십억 원어치의 고물들이에요. 근데 이제 그 고물들의 가격이 철근값이 오르면서 이 고철 톤당 가격이, 어, 날아가고 있다. 그러면서 뉴스 기사 잠깐 보겠습니다. 철근도 철근인데 시멘트도 점점 부족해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일명 원자재난, 어, 원자재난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건설업계 관계자의 하소연인데요. 두 배 넘게, 두 배 넘게 준다고 해도 구하기가 힘든 철근 대란이라고 합니다. 네, 철근 대란이 나오네요. 그러면서 이 철근 대란이 시멘트로까지 번질 기세이다. 그래서 약속한 준공일을 연기하는 것까지 심각하게 고려하기 시작했다. 아, 이런 내용이네요.
그래서 건설 현장의 원자재난이 심각해지고 있고, 시작은 철근이었고 이게 이제 시멘트까지 번져나가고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고, 철근이 없어서 공사가 멈춰버린 그런 공사 현장들이 수두룩하다. 그래서 지금 수급 불안으로 공사가 중단됐거나 수급 불안 요인으로 공정이 지연된 현장 상황을 모두 조사한 결과 오십구 곳 현장에서 일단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그런 내용의 뉴스 기사인데요. 조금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멘트까지 부족해지고 있는 현상을 지적하고 있고, 어, 건설 중단 일수도 늘어나고 있다. 여러모로 심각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요것은 이제 우리가 어, 해석해 보건대 저는 이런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아니, 고물값도 오르는데 집값이 안 오르겠습니까? 어, 한영란님, 한영란님, 원목도 오르고 있어요. 원목은 코로나 쇼크 저점 대비 어, 뭐, 미쳤어요. 어, 정말 미쳤습니다. 그 인베스팅 닷컴 들어가시면은 원자재 지표 추이 다 볼 수 있거든요. 인베스팅 닷컴 들어가시면은 원목 그 가격 변화 보시면은 다들 <laughs> 놀라 자빠집니다. 이게 원목 가격 차트인지 비트코인 가격 차트인지 혼란스러울 정도로 어, 우리 원자재에서 원목 가격도 많이 어, 오르고 있고, 하, 김총수님, 인플레로 돈이 휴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게요. 그 정도에서 멈춰야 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휴지보다 어, 더 형편없어지면 하이퍼 인플레 이런 게 오면 큰일 나겠죠. 어, 물론 그럴 확률은 많지 않습니다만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가 보통 아파트도 땅이에요. 사실 아파트는 건물 값에 영향을 많이 받는 상품이라기보다는 땅값에 영향을 많이 받는 부동산이 아파트예요. 왜 그러냐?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가 똑같은 자재로, 그러니까 뭐 강남이라고 고급으로 짓는 게 아니라 아주 똑같은 자재로 집을 세 군데에 짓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한 군데는 강남, 한 군데는 강북, 또 한 군데는 저기 지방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자재로 짓는 거예요. 근데 아파트 값이 다 짓고 나면 같습니까? 강남, 강북, 지방이 다르잖아요. 어, 뭐 싱크대 똑같은 거 들어갔고 똑같은 타일 깔고 똑같은 자재로 지었어요. 근데 왜 다 지으고 나면 값이 다르죠? 그것은 건물에 대한 값어치보다도 토지에 대한 값어치가 아파트 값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땅값이 아파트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건데 건물 자체만의 요인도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건물 자체만의 요인조차도. 그래서 요새 보면은 어, 안 오르는 게 없는 상황에서 우리 집값과 부동산 가격과 연관이 있는 땅값과 이런 공사비라든지 건물 원가가 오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여러분, 우리가 땅이라고 하면은 마치 저기 이제 지방이나 어디 뭐 야산이나 전답, 농지 이런 걸 떠오르시는데 엄연히 서울에 건물을 깔고 있는 부동산들도 땅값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일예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만약에 서울에다가 아파트는 고사하고 뭐 오피스텔을 짓기 위해서도 땅이 필요하고 빌라를 짓기 위해서도 땅이 필요해요. 그래서 나대지, 맨 땅 상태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낡은 건물들을 이렇게 사서 부수고 거기다 오피스텔도 지을 수도 있고 거기다 뭐 뭐예요 그 빌라도 지을 수 있는 건데 이 땅값이 말입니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laughs> 저희 회사도 오래전부터 이제 여러 곳곳에 오피스텔이나 빌라 이런 개발 사업을 꾸준하게 해오고 있는 회사인데 지금 땅값을 알아보다 보면은 한숨밖에 안 나와요. 그냥 다 기본이 평당 일억이에요, 땅이. 그러니까 오피스텔 조금 지을 만한 땅들 중에 평당 뭐 칠천이다 팔천이다 이런 땅들이 가서 이제 위치나 보면은 정말로 너무 떨어져. 그리고 아, 요거 좀 괜찮은 위치구나, 모양이 좀 반듯하고 괜찮구나 싶으면 그냥 다 평당 일억이에요. 뭐 강남 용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저기 영등포 쪽도 그냥 다 평당 일억이에요, 땅들이. 그러면 일단은 땅값이 오른다는 것은 그 땅 위에다 어떤 건물을 짓든 간에 토지가 차지하는 부분이 건물 원가, 완제품 원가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토지고 두 번째가 공사비인데 도대체 안 오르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고, 시청자분들 중에서 단독주택을 살려고 다녀, 다녀보신 분이 계시거나 또는 나는 뭐 꼬마 빌딩 같은 거 살려고 다녀보신 분들은 대부분 지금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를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정말 땅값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네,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철값도 오르는데 집값이 왜 안 오르겠냐라는 그런 주제에 달아봤습니다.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양도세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이거 현실입니다. 여러분, 현실. 양도세율 최고세율이, 어, 주민세 포함해서 팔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면 도대체 <laughs> 세금을 얼마, 내 손, 내 손에 남는 건 얼마인 거예요? 물론 이제 다주택자, 삼 주택, 삼 주택 이상자 분께서 뭐 많이 버셨을 때 그 중에 하나를 팔았을 때 양도세를 내야 되는 세율이 팔십이 점 오 퍼센트니까, 어, 내 손에 쥐는 거는 <laughs> 남는 게 별로 없겠네요. 관련 뉴스 보겠습니다. 다주택자 투기, 어, 십억 벌면은 팔 점 이억이 세금이다. 팔억 이천만 원이 세금이다. 그래서 차라리 증여를 하겠다. 차라리 증여를 하겠다. 증여가 폭증하고 있다. 너무나 당연한 현상 아니겠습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무주택자분이 계시다면 잘 들어보세요. 세금을 이렇게까지 많이 올리면 사람들이 집을 많이 안 살 것 같잖아요.
맞아요. 세금을 이렇게까지 많이 올리면 많은 사람들이, 정말 다주택자분들은 집을 살려고 뛰어드실 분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올라가느냐의 이유에 있어서 시장에 갖고 계신 분들이 매물로 내놓지 않는 게 더 큰 원인이거든요. 팔아야 되고 또 팔고 싶은 분들조차도 못 팔고 있고, 그래서 시장에 나와야 되는 매물조차 못 나오고 있고, 매물이 많이 안 나오면은 가격 매도인들 분들이 경쟁이 없어지니까 뭐 하나 내놓을 때 비싸게 내놓는 거예요. 이게 제일 큰 문제인데, 이렇게 세금을 올리게 되면, 과하게 올리게 되면 누가 팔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못 판다는 말의 뜻은 시장의 매물로 내놓을 수가 없다는 소리겠죠. 그러면 시장에 나올, 나올 수 있는 매물조차도 못 나오게 되면 시장은 계속 매물이 적은 상태로 흘러갈 것이고, 매물이 적은데 설령 떨어진다 한들 얼마나 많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까? 떨어지는 폭은 시장에 적체되는 매물 양과 비례하게 되어 있어요. 매물량이 적당히 쌓이면 빠질 때 적당히 빠지고, 시장에 매도 물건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으면 빠질 때 정말 많이 빠지고, 우리 이천팔 년도 뭐 시월 달에 터졌던 그 서브프라임 사태를 떠올려 봅시다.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이 터지고 곤두박질 쳤다가 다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다 다시 쭉, 쭉 빠질 때, 그 시점에 시장에 나와 있던 매물들은요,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세금을 저렇게 팔십이 퍼센트까지 내야 되는 상황이시라면 팔고 싶은 분들조차도 못 팔게 된다는 것을 저는 지적해 보는 것이고, 또 하나 이걸 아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삼 주택자이시고 무엇을 지금 셋 중에 하나, 부동산 세 가지 중에 하나 파시면은 양도세를 팔십이 퍼센트 내야 되는 상황이 계신다면, 어, 만약에 안 팔고 갖고 계시다가 어떤 부동산이 일억이 빠진 거예요. 일억. 일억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내가 세금 내고, 근데 만약에 일억이 떨어진다고 했을 때 이분이 후회할 것인가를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저는 후회 안 한다고 봐요. 왜냐하면 잘 보세요. 지금 팔아서 내가 세금을 팔십이 점 오 퍼센트를 내서 일억을, 일억에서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세금 내서 천칠백 몇만 원을 더 받는 것이 이득이냐, 아니면 만약에 내가 이 타이밍을 놓치고 가만히 버티고 있는데 일억이 빠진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일억 손해본 게 아니에요. 세후로 봐야 돼요. 그러면 나는 한 천칠백 얼마를 손해본 거예요. 실질적으로 빠진 게 일억이라 할지라도. 왜냐하면 세후로 봐야 되니까. 다주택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그러니까 무주택자분들의 생각과 다주택자분들의 생각이 입장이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억이 빠진다고 했을 때 일억 손해가 아니라 세후로 계산해 보니까 천몇백만 원 빠진 거더라. 순손실이, 실제 세후 손실이. 그러면 매물이 많이 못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럼 더 극단적으로 가서 이왕 하는 거 뭐 한 백 퍼센트 갔을 때 정말 집값이 잡힐 수 있겠냐? 아니죠. 여기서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잡히는 게 아니라 뭐다? 시장의 매도 매물만 줄어든다. 그리고 시장의 매도 매물이 줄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가 없다. 부자병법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양도세를 그러면 하는 김에 백 퍼센트까지 올리면 집값이 잡힐까? 그게 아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양도세율이 아니다. 시장에 매물이 나올 수 있도록 양도세를 되려 정상화시켜주는 게 시장에 매도 매물이 많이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초석이 되는 정책이 되는 것이다. 이 부분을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네요. 물론 어, 메아리 없는 외침이죠. 자, 다음 뉴스입니다. 증여는 죄인가요? 라는 뉴스예요. 어, 일명 증여죄. <laughs> 증여하면 죄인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현상인데요. 양도세를 이렇게 크게 중과를 하니까 매물 가뭄이 오는 것이고, 또 다주택자분들은 증여라는 우회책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적하는 뉴스 기사가 나온 건데, 이것은 너무나 상식적인 일이고 이 정책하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현상인데요. 원래 양도세율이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고 지금 약간 좀 또 최고세율 구간이 하나 더 생겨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인데, 이거를 이제 최대 삼십 퍼센트 더 올리고 주민세까지 갔을 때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가는 것인데, 그래서 증여가 늘고 있다. 그래서 증여가 느는데 이게 마치, 음, 굉장히 사회적으로, 어, 뭔가 우리 기득권분들의 세금 편법, 세금 탈세 이런 뉘앙스로 기사들이 많이 나오던데, 여러분, 어, 증여를 법적으로 막을 수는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증여를, 증여가 아니 세금을 안 내고서 뭐 탈세 뭐 이런 거 하면 당연히 벌을 받아야죠. 그런데 마치 요즘 나오는 뉴스들의 뉘앙스를 읽게 되면은 증여하는 자, 그 행위 자체를 굉장히 나쁜 사람들처럼 몰아가는 약간 그런 뉘앙스의 뉴스 기사들 사실 좀 많이 만나는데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윤후덕 의원님께서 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증여, 일단 낮은 증여세율, 증여세율이 너무 낮다. 그리고 뭐 부담부 증여 등 지-, 편법 증여. 부담부 증여는 편법은 아닌데 아무튼간에 이런 편법 증여가 증가하고 있다. 이, 이, 이것 때문에 다주택자 매물 출회가 안 나오고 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양도세 중과세율이 너무 높아서 매물이 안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인데 해석을 좀 달리 하셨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윤후덕 의원님의 해석은 증여세가 싸기 때문에 안 팔고 증여를 하고 있는 거다. 아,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주택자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양도세가 비싸서 내가 증여를 하는 거야. 나도 증여하고 싶진 않아. 근데 양도세가 너무 높아서 팔 수가 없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laughs> 좀 해석이 갈리는데요. 그러면서 한 말씀 하십니다. 증여세를 높여서 강제로 시장에, 강제로 시장에 매물 출하를 끌어내야 한다. 아, 이거 좀 센 발언인데. 그래서 또 이제 같은 당내에서도 좀 과도한 규제라는 지적 속에서 구체화되지 못하고 있는데, 아, 저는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을 보면은 자유, 대한민국은 자유시장 경제를 추구하는 나라예요. 자유의 반대말이 강제인데, 이 강제로 시장에 매물이 나오게 해야 된다라는 것은 아무리 이제 좀 격한 감정에 이끌려서 우리, 우리 의원님들도 실수하는 멘트가 나올 수는 있지만 조금은 자제를 <laughs> 해주셔야 되는 게 아니냐. 네. 강제라는 말을 쓸 정도로 지금 뭐 전시 상황이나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마치, 어, 이게 큰 죄를 짓는 것처럼, 어, 그렇게 좀 뉘앙스가 나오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서 총체적인 내용 좀 보겠습니다. 세금을 올리면 정말 집값이 잡힐까? 국민 절반, 이 어떤 설문조사 뉴스 기사입니다. 국민 절반 정도가 세금이 늘어나면 집값 오른다라고 답변을 했고요. 약 십 퍼센트 이하가 세금이 올라가면은 집값이 내려간다라고 답변을 했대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공신력 있는 우리 국토연구원에서, 어, 설문조사를 했어요. 설문조사를 했더니만 재미난 게 세금을 올렸을 때 집값이 안정될 수 있습니까? 어, 라고 답, 그, 그 답변 중에 굉장히 적은 부분만 동의했고, 서울의 경우에는 세금은, 세금이 늘어나면 집값이 오른다라고 답변한 분들이 오십삼 퍼센트, 인천이 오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경기도가 사십구 퍼센트, 거의 절반, 강원도가 오십 퍼센트, 대전이 사십팔 퍼센트 라고, 어, 세금이 오르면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른다라고 답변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뭐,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 보고서 들어가서 좀 보니까, 음, 이 밑 위에 보시면은 요거 있잖아요. 요 파란색으로 칠해진 게, 요게, 어, 세금이 늘어나면은 집값이 내려간다는 의견이고, 어, 요쪽이 이제 세금이 늘어나면 집값이 오른다라고, 어, 설문조사한 내용인데, 지금 보시는 페이지는 개인분들의 의견 조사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중개업자분들을 대상으로 또 똑같은 설문조사 했는데, 마찬가지로 세금이 늘어났을 때 집값이 내려간다라고 답변을 준 곳은, 어, 적고, 어, 세금이 늘어났을 때 집값이 오른다라고 답변하는 층이 훨씬 더 두텁죠. 훨씬 더 두터운 그런 상황인데요. 어, 이 정도 되면은 어, 국민들의 의견을 우리가 어느 정도 정책적으로 수렴해 주시는 게, 최소한 어, 소통을 좀 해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아쉬움에 이런 뉴스 짤막하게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채팅 고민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라이브 참석하신 분들을 위한 곳이죠. 상현동의 상록자이 괜찮습니다. 그런데 상록자이도 괜찮은데 함께 비교해 보면서 선택할 아파트가 있겠죠. 그리고 연신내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뭐 이사대책 성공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희 회사에서 작년에 연신내 쪽에 이렇게 개발한 빌라들이 올 초에 지금 그 이사대책에 많이 포함됐더라고요. 약수역이 좋을까요? 왕십리역이 좋을까요? 실거주로 두 가지 팁은 드릴게요. 하나, 소규모 단지는 뺍시다. 이마 이렇게 대응 전략을 그런 방향으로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한 주 월요일 잘 시작하시고요. 저는 수요일 날 고민 상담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